코로나19가 장기화되면서 홈트레이닝은 새로운 문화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운동을 하면 뇌에서 촉진제 역할을 하는 단백질 수치가 늘어나 뇌세포가 생성되고 뇌세포 간의 연결이 활성화됩니다.
뇌기능 활성화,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되는 두뇌트레이닝, 온몸 자극하기를 함께 해볼까요?
해볼까요? 뇌기능 활성화, 치매예방에 도움되는 두뇌트레이닝, 온몸 자극하기를 함께 해보겠습니다. 편안한 자리에 서주세요. 손으로 몸을 가볍게 두들겨줍니다. 머리, 어깨, 엉덩이, 박수. 머리, 어깨, 엉덩이, 박수. 머리, 어깨, 엉덩이, 박수. 머리, 어깨, 엉덩이, 박수. 지금보다 빠른 속도로 한 번 더 해볼까요? 머리, 어깨, 엉덩이, 박수. 머리, 어깨, 엉덩이, 박수. 머리, 어깨, 엉덩이, 박수. 머리, 어깨, 엉덩이, 박수. 온몸 자극하기는 어깨의 회전 범위를 확대하고 상체의 혈액순환을 촉진합니다. 손과 연결된 뇌세포의 양은 몸과 전체에 연결된 것보다 훨씬 많아서 손가락을 움직이면 평상시 사용하지 않던 뇌 영역을 일깨울 수 있습니다. 손을 움직이면 움직일수록 뇌는 할 일이 늘어나고 손을 잘 움직이면 뇌의 움직임도 좋아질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멈춰주세요. 온몸 자극하기 어땠나요?
온몸 자극하기를 해보니까 몸도 개운해지고 기분도 좋아졌어요.
뇌기능 활성화, 치매 예방에 도움되는 두뇌 트레이닝, 온몸 자극하기를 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어떨까요?
유익하셨나요?
유익하셨나요? 유익하셨다면 추천 영상을 눌러주세요.
구독 버튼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